요즘 고금리, 고물가에 많이 팍팍하시죠? 그럴 때일수록 있는 돈부터 관리를 잘하자. 대한민국 5천만 국민 모두 은행 통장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은행 통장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통장은 수시입출금 통장으로 아주 자유로운 통장인데요. 그런데 이 입출금 통장이 이자율이 0.1%대가 대부분입니다. 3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만 해도 3.1%, 농산물은 20%씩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수시 입출금 통장임에도 불구하고 이자율이 3% 정도 되는 통장이 있습니다. 30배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일반 은행 통장들은 좋은 것들은 월, 아니면 대부분은 분기, 1년마다 이자를 아주 조금씩 지급해 주는데요. 이 통장은 매일 매일 이자를 지급해 줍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뭐 이런 게 있다고? 정상적인 거 맞아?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는 사람들은 이미 다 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협회 오피셜 자료에 따르면은 대한민국에만 이 통장이 3600만 개가 개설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한 사람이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중복된 것들도 많이 있겠지만 그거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3600만 개가 있다는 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 통장을 가지고 있다. 저희 김잔잔도 2개 정도 활성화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최근에 저희 어머니께도 한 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 통장은 바로 하나쯤은 꼭 있어야 하는 CMA 통장입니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도대체 CMA 통장이 무엇인지, 그리고 장점 4가지 활용법과 더불어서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CMA 통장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종류에 따른 꿀팁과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어떤 금융사의 CMA 통장을 선택하면 좋을지 선택법과 더불어서 김잔잔의 특징이죠. 추천까지 아주 쉽게 그리고 알차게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도대체 이게 뭔가요? 원래 아셨던 분들도 한번 제대로 정리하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종합자산관리계좌 해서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김잔잔은 이런 식으로 설명하지 않죠. 아주 쉽고 비유적으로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은행의 기본 통장이 수시입출금 통장이라고 했잖아요. 은행에는 적금도 있고 예금도 있지만 가장 기본은 수시입출금 통장입니다. 그것처럼 CMA 통장은 증권사의 기본 통장이다. 증권사용 수시입출금 통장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은행과 증권사는 나름대로 경쟁 관계에 있다고도 볼 수 있죠. 대중들에게 돈을 받아서 차익을 먹고 사는 그런 금융기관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은행이 역사도 오래됐고 친숙하고 대중적이다 보니까 대부분은 은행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증권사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도 충분히 안전하고 좋은데 어떻게 사람들을 끌어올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대중들은 원하는 게 뭡니까? 은행이고 나발이고 높은 이자를 원합니다. 돈이 되면 대중들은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증권사에서 생각을 한 겁니다. 증권사는 그래도 은행보다는 훨씬 더 다양한 투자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죠. 그 장점을 활용해서 사람들을 끌어 모아보자 라고 한 건데요. 정말 다양한 증권사들의 금융 상품들이 있지만 그래도 수시 입출금 통장이면 위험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것들은 제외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안전한 증권사용 안전자산들만 픽을 합니다. 특히 여기 우리의 익숙한 이름, 구독자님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겠죠? 발행어음, 발행어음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증권사가 우리에게 돈을 맡기면은 매우 안전한 안전자산들의 대신 우리가 돈을 굴려서 이자를 줄게 라고 하는데요. 그것이 은행보다 시스템적으로 높은 이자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매일 이자를 주는 전략을 선택합니다. 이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죠. 매일 이자가 들어온다. 이 증권사용 안전자산들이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제가 이어서 다뤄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거니까 사람들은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만족이지 하면서 증권사로 좀 몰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3600만 개가 되는 cma 통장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라는 게 바로 오늘의 cma 통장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cma 통장은 증권사용 기본 수시 입출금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증권사에서 매우 안전한 자산들에 대신 투자하고 그 수익을 매일매일 이자로 지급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장점 4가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높은 이자입니다. 은행연합회 공식 오피셜 사이트에서 가져왔습니다. 제1금융권의 메이저 은행들을 가져왔습니다. 은행 수시 입출금은 대부분 기본금리가 0.1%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인터넷 은행의 파킹 통장이 있습니다. 이 파킹 통장은 요즘 들어서 수시입출금 통장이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시입출금 통장인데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와 같이 인터넷 은행들에서 오프라인 지점도 없다 보니까 비용 전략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수시입출금 통장임에도 불구하고 3%나 2%대까지 이자를 주는 그런 수시입출금 통장을 개설했습니다. 전 이것도 좋다고 봅니다. 파킹 통장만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역시 젊은 기업들이 잘 하고요. 혹시 cma 통장 안 하실 분들은 이 파킹 통장이라도 꼭 하셔라 라고 이 김잔잔이 조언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cma 통장은 어떻죠? 대부분 3.5% 라인대에서 최대 3.6, 3.5 이 정도 라인에서 놀고 있습니다. 아까 파킹 통장은 3% 정도대가 최대였죠. 그래서 높은 이자를 준다 라는 측면에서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여기서 연계에 들어갑니다. 높은 이자를 매일 준다. cma 통장은 매일 이자를 줌으로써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우리가 원금을 넣었을 때 매일 이자가 쌓이잖아요. 그 다음 날에는 그 이자 쌓인 것까지 포함해서 또 이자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자에 이자까지 준다. 복리로 준다라는 것인데요. 이 복리가 1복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1복리로 돌아가면 뭐냐? 이자율이 극대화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표면적으로 공시한 이자보다 조금이지만 더 복리로 이자가 창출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결국 뭐다? 돈이 된다. 돈이 된다 라는 것이고요. 매일 이자의 장점 두 번째는 기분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 기분이 좋다는 것을 무시할 수 없는 게, 매일 내 통장에 이자가 쌓인다? 이거는 뭔가 나도 뭔가 건물주가 된 기분. 별로 일도 안 하는데 돈이 자꾸 통장에 착착착 쌓여. 그런 걸 보면은 어떤 좋은 효과가 있냐? 기분이 일단 좋잖아요. 기분이 좋으면은 흥미도 생깁니다. 흥미가 생기다 보면은 돈을 더 모으게 되고 재테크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면 돈이 모이니까 점점 이자가 커지고, 이자가 커지니까 더 기분이 좋고, 이러면서 계속 선순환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돈보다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건데 기분 좋으면 장땡이죠. 저는 그런 측면에서 매일 이자를 준다. 실질적으로 이자율도 극대화할 수 있고 기분도 좋다 라는 측면에서 두 번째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정성입니다. 제가 초반부에 증권사용 안전자산에만 투자한다, 매우 안전한 안전자산에만 투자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RP는 국고채를 담보로 거래를 하는 투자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채가 뭡니까? 대한민국 보증 채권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안전한 채권을 담보로 해서 거래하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MMF란 뭐죠? 초단기 채권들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일단 채권의 메커니즘에 대해 대략 알고 계시는 분들은 초단기 채권이라는 게 얼마나 안정적인지 파악을 하고 계실 것 같고요. 특히 이 MMF 같은 경우는 거의 시장에서 준현금 취급을 받습니다. 여기서도 나와 있죠. 시장 변동성 확대에 MMF에 6조 달러가 모였다. 미국에서 6조 달러가 모였다는 것은 6천조 원이거든요. 시장이 좀 복잡하니까 그냥 현금을 들고 있자니 이 6천조 원의 이자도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미국의 똑똑한 사람들은 그냥 현금으로 두지 않고 최소한 MMF에다가라도 넣어놓는 것입니다. 거의 준현금 취급을 받는 그런 매우 매우 안전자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괜찮고요. 다음에는 발행어, 구독자님들께서는 익숙한 이름이죠. 이것은 철저하게 법적으로 규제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성이 규제가 되어 있어서 현재 대한민국 정부에서 초대형 금융사 딱 4곳만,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절대 망할 리가 없는 초대형 금융사 of 금융사 4곳만 허락을 정부가 깐깐하게 보고 허락을 해놨습니다. 삼성의 삼성증권도 아직 통과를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 상품들에 대해서도 혹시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시다면 제가 모두 개별적으로 현금관리 시리즈를 통해서 다뤄놨거든요. 내가 직접 이 개별적인 금융상품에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CMA 통장보다는 조금 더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겠죠. 증권사에서 수수료를 안 떼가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안정적이면서도 은행 이자보다 높은 금융상품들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하시고 이어서 계속해서 시청하셔야겠죠. 다음 네 번째 장점입니다. 편리성입니다. 편리성 중요하죠. 첫 번째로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다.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로 자동이체도 됩니다. 지로, 공과금, 신용카드 자동이체 걸어놓을 수 있다. 세 번째, 체크카드로도 쓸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냥 은행에서 체크카드 쓰는 것과 동일합니다. 은행 통장이랑 완전 동일하다. 그런데 이게 증권사 버전이다. 그래서 제가 이 네 가지 장점을 생각해서 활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번 월급 받자마자 바로 그냥 CMA 통장에 풀 계좌이체 가는 겁니다. 즉 생활비 통장으로, 은행 통장 쓰듯이 생활비 통장으로 활용해 보세요. 내가 일상생활 신경 쓰지 않고 돈을 쓰면서도 매일매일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자가 조금씩 붙고 있다. 일상의 소소한 행복이 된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니라면은 혹시 아직까지는 좀 낯설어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께는 비상금이나 목돈 같은 것들, 큰 금액의 목돈은 일단 CMA 통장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생활비 정도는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출금을 해서 아무튼 간에 큰 규모의 돈은 CMA 통장에 활용을 해서 조금일지라도 이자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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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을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이 cma 통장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 종류와 더불어서 꿀팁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ma 통장은 크게 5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통장 앞에 이렇게 무슨 형 cma, 무슨 형 CMA라고 적혀져 있을 겁니다. 대부분 익숙한 이름들이죠. 아까 봤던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각각 상품에 증권사가 대신 투자해서 수익률을 지급하겠다. RP형 CMA는 RP에 투자해서 이자를 주겠다. 발행어음형 CMA는 증권사가 발행어음에 대신 투자해서 그 수익으로 매일 이자를 주겠다. 어떤 상품에 투자해서 이자를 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김잔잔의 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이자율이 높은 cma 통장은 무엇일까요? 김잔잔 채널을 꾸준히 봐오셨던 아주 엘리트 구독자님들께서는 바로 정답이 나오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발행어음형 cma 통장이 가장 원리적으로 이자율이 높다. 일단 정답 맞추신 분들 박수 드립니다. 근데 종금형은 이게 종합금융회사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종합금융회사에서 투자를 해서 너에게 이자를 나눠주겠다 라는 느낌이라서 다른 거는 다 상품 이름인데 이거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건 도대체 어디에 투자해서 우리에게 준다는 걸까? 라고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 역시 발행어음에 기반해서 cma 통장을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결과적으로 발행어음 따라간다. 역시 발행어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여기에서 인생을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이론과 실전은 조금씩 다르죠. 현재 이게 네이버에서 cma 통장 수익률로 정리를 한 건데, 종금형이 가장 높은 이자율을 보이고 그 다음이 미래에셋증권의 RP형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RP형이 보여요. 이게 결국 증권사별로 얼마나 저 투자 상품들을 노련하게 잘 운영하느냐, 얼마나 비용을 아끼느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리적으로는 발행어음형이 가장 이자가 높은 게 맞을 테지만 이렇게 실전으로 가면은 때로는 RP형이 더 높을 때가 있다. 이론과 실전은 항상 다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김잔잔이 마지막으로 cma 통장 선택법, 그리고 김잔잔의 픽, 추천까지 짬에서 나오는 잔잔 팁으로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고자 합니다. cma 통장은 이자 높은 곳을 따라가기를 추천드립니다.
발행어음이 원리적으로 높다고 해서 굳이 발행어음 집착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자 높은 곳이 가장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그나마 좀 대기업인 곳, 대기업일수록 아무래도 좀 안정감도 있고 편리성도 사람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편리성도 같이 가져갈 수 있겠죠. 어차피 다 은행의 계열사거든요. 또 KB국민은행의 KB증권, 농협은행의 NH증권 이런 거니까 좀 이름 들어본 좀 안심되겠다 라는 곳에 맡기시길 추천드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취향 따라 가십시오. 이자 높고 대기업이라면은 그냥 취향껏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보다 보면 이자 높은데 집착한다고 해서 잘 모르는 증권사에 굳이 비집고 들어가서 다 알아보고 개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는 그것보다는 대동소이, 그게 그거 비슷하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만드는 데 의의를 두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그래도 너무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또 이 김잔잔이 추천까지 항상 해주고 있죠. 김잔잔 채널의 특징입니다. 너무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4개 중에서 만들길 권합니다. 왜 이 4개 증권사를 말씀드렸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나라 정부가 공식 인증한 초대형 증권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4개 증권사만 유일하게 발행어음을 발행할 수 있어요. 발행어음형 CMA 통장은 이 4 증권사에서만 만들 수 있다. 삼성증권도 통과 못한 게 이 4개 증권사 리스트다. 안심하고 맡길 수 있다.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꿀팁이자 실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조금씩 돈을 효율적으로 굴리시면서 CMA 통장도 이제서야 가입을 하셨는데요. 가입하시고 나서 이런 카톡을 보냈습니다. 아니, 이체를 하는데 뭐 몇만 원 이체하는데도 수수료가 500원이나 나가네? 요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시대에 계좌이체 수수료? 그래서 찾아보니까 실제로 급여 계좌로 등록하거나 그 자동이체를 설정하거나 뭐 사용 실적 합계가 20만 원 이상일 경우 이럴 때 수수료가 면제되고, 아니면은 기본적인 이체 수수료가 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은행보다 증권사 상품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이런 좀 시원하게 무료로 해주지, 약간 실망했는데요. 하지만 김잔잔은 합니다. 김잔잔은 방법을 찾습니다. 아직까지 은행에 수수료 내면서 계좌이체 하시나요? 은행에 수수료 내지 않고 계좌이체하는 꿀팁! 이것은 CMA 통장과 더불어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은행 통장도 포함되는 꿀팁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제가 또 쉽고 깔끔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빨리 보고 한 푼이라도 더 아끼려면 지금 구독과 더불어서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야 가장 빠르게 영상 시청하실 수 있겠죠. 오늘 영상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CMA 통장 여유 되실 때 하나 정도 만드셔서 행복하고 여유 있는 라이프 즐기시길 응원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위에 이 CMA 통장 딱 봐도 모르고 있을 것 같다 하신 분들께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 김잔잔이 앞으로도 힘내서 또 즐겁게 또 유익한 정보들 꾸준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